저희가 지금 올해 가지고 있는 그 이제 선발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들, 그거 한번 볼까요? 음, 벌써 이렇게 색이 그래도 좀 굉장히 괜찮은 느낌이 드는데 말이죠. 지금 음, 작년에 심었던 것 중에서 그래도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포복형 그 미니 장미, 이게 이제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눈에 좀 많이 띄긴 하죠. 이거 이제 저 그 여기도 하나 더 추가로 있죠. 이 친구가 자라는 것도 괜찮고, 그 이 친구로 한번 밀고 나갈까 보는데 꽃을 보고 이제 한번 결정을 해볼 겁니다. 음, 그래서 음, 정원용으로는 이게 이제 많이들 소개가 안 돼 있는데 이런 포복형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벌써 이제 이렇게 꽃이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는 음, 꽃봉오리가 올라오고 있죠. 그런데 이제 사실 이런 타입은 살짝 불안하긴 해요. 이게 그 잎이 벌써 약간, 음, 약간 오글거리는 거 이렇게 보면은, 어, 힘이 없다고 해야 될까? 이 친구는 지금 겨울에 이제 그 이 가지들이 이렇게 윗부분이 이제 죽었잖아요. 그 이제 눈이 죽었다는 얘기인데, 어, 겨울에 이제 보대낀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긴 몇 년 더 보긴 봐야 되는데 조금 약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자, 또, 음, 이 친구도, 음, 꽃이 지금 가지 하나에 지금 딱 하나씩 올라오고 있죠. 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네요. 그죠? 딱 그 가지 하나에 하나씩 그런 타입. 또 한번 가볼까요? 음, 이런 친구들도 근데 조금 이 뒤 친구는 음, 좀 야생에 가까운 것 같은데 어디. 그리고 또 이제 길을 건너서, 예, 그래서 지금 그래도 음, 지금 몇 년째 지금 이렇게 있는 거니까 어, 다 그래도 그 지금 정도에는 건강하게 올라와야 맞죠. 뭐 이 친구만 하더라도 굉장히 건강하죠. 음, 건강하지. 지금 이, 이, 이렇게 돼 있으면 좀 호들끼는 것 같구나. 작년에 옮겨 심었나 봐요. 어, 또 이 친구도 굉장히 음, 하나, 하나씩 올라오는구나. 꽃이 쭉 보고 갑니다. 한 번씩 이렇게 보면은 되게 볼 게, 배울 게 있다니까요. 얘는 뭘까 싶어. 음, 꽃 올라오는 거 봐야지. 굉장히 좀 그 번질번질하니 때깔이 좋죠. 근데 꽃이, 꽃이 안 예쁘면 안 되는데, 음, 꽃이 예쁘기를 갖다가 바라면서 그러면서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 얘 굉장히 크게 올라오는데 금방 꽃 피겠네요. 음, 하나씩 전부 지금 번호 붙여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해주네. 벌써 이렇게 쭉 가봅시다. 음, 장을 좀 장미 심을 공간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음, 지금 재밌는 거가 엄마가 지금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같아요. 근데 이 친구 보면 지금 어, 잎도 별로 없고, 그리고 가시가 정말 다양하게 있죠. 저는 뭔가 좀 안에 조합이 좀 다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엄마가 같다는 것이 신기하지. 아, 아빠가 다르다는 얘기 같은데, 그죠? 이 친구는 하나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올라오구나, 꽃이. 음.
하나씩 보여드립니다. 이거 번호 붙여줘야 돼. 어. 이야, 이 친구 가지 하나를 갖다 일부러 괜찮을 것 같아서 지금 약간, 음, 완전 덩굴은 아니고 그냥 이제 거목형, 아니 글쎄 약간 덩굴형으로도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 여러 가지 종류로 나뉘어지더라고. 이번에 공부하면서 얘는 버려야 되겠다. 이제 결국은 이런 거 버려야 됩니다. 벌써 어때요 이게? 잎도 지금 힘이 없고, 음, 또 버리는 작업을 해야 되겠구나. 아, 버리는 작업 또 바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건너오면 지금 오늘 제가 삽목할 애들이 어디엔가 있는데 어디에 있을까요? 찾아봅시다. 음, 쭉 나가서 지금 여기에 이제 지금 다 이렇게 드리프 하나씩 꼽아놨어요. 그리고 요 상자 재배를 공간이 없어서 이제 학생들 incubation farm으로 이렇게 자리 주고, 그리고 지금 다 이쪽으로 가지고 왔죠. 애가 불쌍해. 음. 그, 오, 얘 세력 장난 아닌데? 음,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다. 완전히 자리 잡았네. 어, 저렇게 잘 자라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음, 친구였던 것 같은데, 나 지금 빨간색으로 뽑히는 거 지금 그걸 찾고 있거든요. 붉은색. 아, 그러니까 얘도 붉은색이긴 한데 좀 더 붉은색이었던 것 같아. 음, 벌써 이렇게 잡초가, 아유, 예. 그래서 아무튼 한번 또 장미의 세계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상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끝까지 갈까요? 장미 보여드리는 김에 쭉, 쭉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이렇게 이제 이게 다 종류가 하나씩 다 달라요, 여러분들. 하나씩 다 다르기 때문에 나중에 꽃이 피기 시작하면 사실 정신없죠. 이제 이 친구들도 작년에는 지금 이 상자에서 조금 부대꼈는데 이제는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음, 감사하죠. 이렇게 관리해 주셔서. 하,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 네. 네, 이상 장미밭에서 한태호였습니다.